안녕하세요. 4월 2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두산퓨얼셀 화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두산퓨얼셀 볼게요. 두산퓨얼셀이 저번 주까지만 해도 괜찮았었죠. 예, 이렇게 이제 끝난 상황이었었는데 이렇게 끝났었죠. 예, 저번 주에가 이렇게, 예, 그랬는데 이제 그쵸, 이 양봉에, 그쵸, 4월 18일에 양봉의 중간 라인을 이겨내지 못하고 지금 이제 내려온 상황인데, 일단 뭐 거래량 없이 밀린 상황이거든요. 예, 이거를 뭐 더 하락을 할 거다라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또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종가상으로는 4월 18일에 종가가 19,430, 시가죠. 시가가 예, 17,000, 예, 아직 여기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예, 17,910원, 17,980원, 예, 아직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조금 아쉽죠. 예, 좀 아쉽습니다. 여기서 요날 수요일 날부터 이제 이렇게 양봉으로 바뀌고 나서 목, 금에서 이렇게 올라가줬으면 좋을 법도 했었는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주봉으로 보게 되면, 예, 저번 주 이제 도찌 같은 모양이 나오고 도찌의 상단을 좀 돌파해서 올라가기를 좀 기대했는데 뭐 거래량 없이 밀린 거니까 뭐 한 주 더 봐야 될 듯 합니다. 예, 참 아주 징합니다. 징해. 예. 그죠? 이 월봉상 그 11월 양봉의 중간 라인을 이겨내지 못하고 조금 더 내려오긴 했는데, 뭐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동안 조금 더, 예, 조금 더 말아 올려서 밑꼬리를 좀 달았으면, 예, 그런 모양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죠. 예. 일단은 저번 주에 저가를 좀 깨지 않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예. 저번 주 저가를 여기 라인을 좀 지켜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좀 아쉽습니다. 예, 요번 주가 조금 아주 아쉬운 한 주인 것 같아요. 예. 자, 그래도 뭐 연료전지 쪽에서는 뭐 두산 퓨얼셀만큼 좋은 회사는 없으니까 조금만 더, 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물론 힘드시겠지만, 예, 조금 더 홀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화신 볼게요. 자, 화신도 일단 월봉을 먼저 볼까요? 예, 월봉으로 지금 이제 그쵸. 월봉으로 보게 되면 예, 하락 후에 이렇게 쌍바닥을 좀 이렇게 쌍바닥 모양을 좀 만들고 있는 모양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모양인데, 일단은 요번 달 양봉 도찌로 만드는 게 더 좋겠죠. 예, 양봉 도찌로 만들어 놔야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세 세트 마무리가 되고, 뭐 다음 달부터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게끔 한 이틀 정도 해가지고, 요 지금 현재 음봉이잖아요. 예, 월봉상 요거 음봉인데 요걸 좀 양봉으로 좀 만들어 두면 좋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일단 먼저 본 저가는 아직 건들진 않았습니다. 예, 잘 버티고 있고, 주봉으로 보게 되면 주봉으로는 뭐 모양이 뭐 빤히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하락 후에 이렇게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모양이니까 화신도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뭐 연봉을 보게 되면 뭐 절대 끝났다라고 볼 수 없죠. 작년에 양봉의 중간 라인을 잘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거지 이 종목을 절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예, 지금 여기 저가가 얼마냐면 안 보이죠? 1680원. 예, 1680원 위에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예. 지금 뭐 5선 위에 있죠? 예, 5선, 10선, 20선 위에 있으니까 얘는 요번 주에 그래도 나름 조금 더 힘을 썼죠. 예, 월화수목금 해가지고 나름 조금 더 힘을 썼는데 화신도 홀딩입니다. 예. 뭐 차트적으로 보면 뭐 2차 전지 종목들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죠? 하락 후에, 예, 하락 후에, 예, 하락 후에 이렇게 다 쌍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모양이니까 이런 종목은 절대, 예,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예, 나중에 정말 후회할 수 있으니까, 예, 홀딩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일단 두산퓨얼셀 화신은 뭐 이번 주는 뭐 두산퓨얼셀이 좀 안 좋았고, 화신은 그나마 조금, 주봉으로 잠깐 볼까요? 예, 양봉으로 만들었긴 하지만 그래도 요걸로 성에 안 차죠. 예, 다음 주, 예, 그 다음 주 해가지고 적삼병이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홀딩입니다. 예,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두산퓨얼셀 화신, 예, 홀딩이라는 말씀 전하면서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